절벽 같은 추락, 오월에 인도하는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영원선을 넘어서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에 팔렸습니다. 이 사상 처음 목격하는 마이너스 유가는 원유 업체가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돈을 주고서 판다는 얘기입니다. 이 비상식적인 현상은 코로나십구로 경제 활동이 멈추면서 기름 쓸 일이 줄었는데 기름은 계속 넘쳐나고 원유 업체는 이걸 저장할 공간이 더 이상 없다 보니 돈을 줘서라도 어딘가에 떠넘기려는 겁니다. 먼저 이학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의 오월 인도분 시장 종가는 배럴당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였습니다. 마이너스 가격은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오히려 돈을 얹어줘야 원유를 팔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전 개장과 동시에 하락하기 시작한 유가는 배럴당 십 달러가 무너지더니 오후 들어선 장중 한때 마이너스 사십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유가가 마이너스로 곤두박질 친 건 사상 처음입니다.
Those who are holding the physical oil are willing to pay others to take it off their hands, primarily because we're running out of storage.
유례없는 유가 급락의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각국의 이동 제한령이 내려지며 산업 수요가 급감한 반면 원유 재고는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사우디 정부 관계자는 구매자가 없다 보니 유조선들이 도착지를 정하지 못한 채 원유를 싣고 있다며 현 상황의 고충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싼 값에 사들이기를 원하는 수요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저장시설이 포화돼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넘쳐나는 원유를 사둘 곳이 없다 보니 가파른 폭락을 피할 수 없게 된 겁니다. 반면 일시적인 가격 왜곡이란 시각도 있습니다. 북미 지역에서 저장 장소가 마땅치 않자 인수 시점이 임박한 오월 물량을 일제히 내다 팔아서 발생한 비정상적 가격이란 분석입니다.
It's not positive for the economy. Uh, but again, this is in the May contract. June is still trading around twenty dollars.
인수 시점이 조금 더 남은 물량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덜 떨어졌다는 것인데 또 다른 유가 지표인 브렌트유도 유월 인도분은 배럴당 이십오 달러 선에 장을 맞춰 이 같은 관측을 뒷받침했습니다. MBC 뉴스 이학수입니다.